바퀴! 오, 바퀴! 이현이보다 더 크다, 바퀴가, 그치? 우와. 현아, 바퀴. 바퀴. 우와, 바퀴도 만져보고. 우와, 바퀴. 우와, 천장이도 반짝반짝거리지?
우와.
우와, 반짝!
이현아, 여기도 반짝.
<laughs> 반짝?
이현아, 여기도 반짝. 반짝반짝이다.
반짝? 오.
이현아, 여기 차 바퀴는 어딨어? 바퀴.
바퀴는 어딨지?
우와.
바퀴.
바퀴.
바퀴. 저기 물고기도 있네. 우리 이현아 물고기, 뽀글뽀글 물고기.
이현아, 트럭이, 우와. 우와, 신기해.
들어. 이현아, 엄마 봐봐. 이현아, 엄마 봐봐. 엄마.
<laughs>
오, 설현이다. 설현.
당겨볼 텐데요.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 강판의 탄성이 더 좋아 보이실까요? 네, 맞습니다. 탄성이 좋은 오른쪽 초고장력 강판은 자동차의 중앙 부분에 위치해서 탑승객의 안전을 책임지고, 연재 강판은 양쪽 보닛과 트렁크에 위치해서 깡 하고 충돌 사고가 났을 때 그 충격을 흡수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강판 한 번씩 두드려 보시면서 얼마나 단단한지 가벼운 제 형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모든 분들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함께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해.
이때 가해지는 힘은 약 5,400톤의 힘으로 코끼리 1,100마리, 자동차 3,000대가 콩 하고 함께 올라갔습니다.
우와, 이현아, 우와.
이렇게 해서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자동차 앞에 보이시는 기계는 지능형 용접 로봇으로 점을 콕콕콕 찍는 스팟 용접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 신기해. 이현아, 이거 봐봐.
빨간색 불빛 바로 찌릿찌릿 강한 전기 에너지를 의미하고요.
우와, 신기하다.
면과 면을 녹여 붙일 때 사용하게 됩니다.
이현이 봐봐.
자동차 네, 지금 보시면
이현아, 신기하지?
이현아, 저거 봐봐.
이고요. 동그라미는 자르는 게 아니라 모양을 내줍니다. 옆이랑 위에를 지퍼처럼 연결하게 되고요. 이렇게 자동차의 뼈대가 완성이 되면 다음은 색을 칠하게 됩니다. 앞쪽으로 한 번 더 이동하셔서 수증기를 직발해서 차체 컬러 리필 페인트 도장 작업입니다. 크리미 화이트 색상이 아름답게 구현되고 있는데요. 저희는 전시 특성상 LED 표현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색깔 도장 작업은 아름다운 색을 구현할 뿐만 아니라 부식을 방지해주고 소음과 진동을 차단해준 과학적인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부분이 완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색깔을 칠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와. 유나 저거.
자, 이렇게 무겁고 깨지기 쉬운 구성으로 로봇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신경망과 같은 전기 배선조리 powertrain이 기술을 가진 전문가분들.
우와, 신기하다. 우와.
네, 이렇게 자동차 조립 완성됐고요.
우와, 유나.
유모차님은 동선이 달라서 먼저 이동하실게요. 유모차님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자, 눌러보자, 엄마랑 같이.
유나 이거 눌러봐.
자, 으, 안 눌려, 으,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의 에어백이 작동.
안전기술을 소개할게요. 더미가족의 일상을 통해 주행 안전기술이 어떻게 사고를 방지해 탑승자의 안전을 지켜주는지 살펴볼 거예요.
다른 자전거도 있어.
아빠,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자동차 연구소에 견학 가는.
와, 신난다! 자동차 보러 가는 거예요?
어. 꼬르륵, 꼬르륵. 오.
차선을 밟았나 봐요. 여보, 안전운전이요.
조심할게.
부분은 많이 훼손된 모습인데요. 사람이 타고 있는 차량 내부는 곳곳에서 커다란 풍선 모양의 에어백들이 팽창해 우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동차 S-lift를 직접 체험해 보겠습니다.
우와.
체험 중에는 의자로 움직이고 다양한 조작이 필요하기 때문에 심장의 초연결 시대라고 하는데요.
열려라, 참깨.
이곳 connectivity 공간에서는 초연결 시대를 감성적으로 표현한 인터랙티브 아트를 체험해보도록.
있잖아. 오, 눈부셔.
띠띠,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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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띠.
신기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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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그치?
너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거야. 가는 대로 따라.
우와, 얘가 우리 따라와.
자연을 통해 아름다움과 완벽한 비율이 탄생하며 자연은 바로
우와. 우와, 반짝반짝. 반짝반짝. 오, 반짝반짝. 어, 여기도 반짝반짝. 반짝반짝.
번쩍번쩍하네, 유미.
오. 바퀴. 우와, 바퀴. 그치. 우와, 반짝반짝. 반짝반짝.
Have to get this off my chest, I'm telling you today that when I talk to you, oh, Cupid walks right through and shoots an arrow through my heart.